노후가 걱정되시나요? 이미 늦었다고요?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 안에 당신의 노후를 지킬 방법이 있습니다. 노인 시대는 어르신들이 더 건강하고 더 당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당신의 노후를 위해 딱 30분만 투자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노인시대 노후 코디네이터 남기훈입니다. 요즘 들어 이런 말씀 많이 들립니다. 내가 너무 말이 많아졌나 싶어요. 같은 얘기를 자꾸 하게 돼요. 애들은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그냥 흘려버려요. 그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말이 많아지는 자신을 발견하곤 합니다. 예전엔 듣는 걸 더 좋아했는데 이젠 무언가를 자꾸 말하고 싶어지는 자신을 보게 되죠. 그건 잘못이 아닙니다. 그건 어쩌면 마음속 깊은 외로움이 조용히 문을 두드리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손에는 전화기가 쥐어져 있지만 눌러보진 못하시나요? 말이 많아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내가 살아온 인생을 남기고 싶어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우리 애들이 자꾸 나보고 똑같은 말만 반복한다고 해요. 하지만 그 반복 속에는 내 삶이 잊힐까 두려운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저는 잘 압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들어줄 사람보다 말하고 싶은 이야기가 더 많아집니다. 그런데 말이 많아질수록 아이들은 점점 귀를 닫고 이웃은 발걸음을 줄입니다. 어르신의 말에 무심히 응, 알겠어요만 반복하죠. 그래서 오늘은 공자에게 묻고자 합니다. 노인의 말 어디까지 해야 하고 어디서 멈춰야 할까요? 공자는 말했습니다.言寡而意深. 군자는 말이 적고 뜻은 깊다. 그 말 속에서 우리는 침묵의 지혜 그리고 존중받는 말의 힘을 함께 찾아가 보려 합니다. 먼저 저희 고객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4 김병호입니다. 이제는 뭐 하루의 절반을 집 안에서 보냅니다. 신문 보고 TV 좀 보고 그러다 보면 가족들이 퇴근하고 들어오는 시간이 제일 기다려져요. 저녁이 되면 애들이랑 밥 먹는 시간이 하루 중에 유일하게 사람다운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도 모르게 말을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너 오늘 뉴스 봤니? 정치판이 아주 난리야. 너 그거 모르면 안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말이야. 내가 군대에 있을 때는 말이지. 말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아무도 묻지 않아도 제가 계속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며느리가 식탁에 앉아서도 핸드폰만 보고 아무 말이 없고 손자는 이어폰을 꽂고 밥만 푹푹 따먹고 있더군요. 딸도 그냥 응, 아버지 그렇군요 하고 말 끝나기도 전에 방에 들어가고요. 그날 밤 딸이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아빠 식사할 때 너무 계속 말씀만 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만 줄이시면 안 될까요? 그 말 듣는데 솔직히 서운하더군요. 나는 하루 종일 사람 소리도 못 듣고 있었는데 그 한마디라도 좀 나누고 싶었는데 그게 그렇게 불편했을까 싶더라고요. 그날 이후로는 그냥 조용히 밥 먹었습니다. 딸도 손자도 조금은 편해 보이더군요. 근데 그날 밤 나는 너무 허전했습니다. TV를 틀어놔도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고 신문을 펴도 눈에 글자가 안 들어오더군요. 말을 안 하니까 내가 아예 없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말을 하면서도 진짜 하고 싶은 말은 하지 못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내가 그렇게 말이 많았던 건 나는 아직 너희와 함께 있고 싶다. 내가 살아온 시간도 존중해 줬으면 좋겠다. 그 말을 말이 아닌 말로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밥 먹을 땐 그냥 조용히 있습니다. 가끔은 손자의 말에만 귀 기울여도 좋더라고요. 며느리가 푹 담가준 김치 맛에 맛있다 한마디만 해도 분위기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나이 들수록 말이 아니라 눈빛이 말이 되고 손짓이 마음이 되기도 한다는 걸 이제야 배우는 중입니다. 말을 줄였더니 사람들이 더 가까이 옵니다. 그게 조금 고맙습니다.
논어를 펼칠 때마다 저는 늘 이 구절에 머무릅니다. 언과이의심. 군자는 말이 적고 뜻이 깊다. 처음엔 그저 멋진 문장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사람들과의 거리와 감정의 간격이 달라지면서 이 말의 진짜 무게를 깨닫게 됩니다. 말이 많다는 건 항상 풍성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이 많아질수록 그 안에 담긴 진심은 흐려지기 쉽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했고, 많은 것을 받고, 많은 것을 견뎠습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보면 아, 저건 저래서 그런 거지. 그때 나도 그런 일 겪었었어. 하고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 말이 처음엔 조언처럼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간섭처럼 들리고 결국엔 거리감을 만들게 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말이 적다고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알았던 겁니다. 말이란 건 많다고 진심이 더 잘 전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오히려 말을 줄였을 때 상대의 마음에 내 여백이 들어갈 공간이 생긴다는 것을 공자는 2500년 전에 이미 꿰뚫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말을 하면서도 상대의 눈빛을 놓칩니다. 상대가 듣고 싶어 하는 게 뭔지 스스로 묻지 않은 채 내 말로만 공간을 가득 채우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상대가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 해도 숨이 막히는 법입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누러원 이민어행. 지혜로운 사람은 말보다는 행동이 빠르다. 지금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이 아닐까요? 나이가 들었다는 건 말이 많아질 권리를 얻었다는 게 아니라 말 없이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용한 어르신을 보면 사람들이 더 귀 기울입니다. 그분이 한마디 하면 그 말은 공간을 울리고 사람을 움직입니다. 왜일까요? 그분의 말에는 경험이 있고 절제가 있고 무엇보다 고요한 내면의 깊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어르신이 참 좋습니다. 묵묵히 차를 끓여놓고 손자에게 한 잔 따라주는 할머니, 긴 설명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잘했구나. 딱 그 한마디만 해주는 할아버지. 말은 짧지만 그 말이 가진 무게는 누가 대신할 수 없습니다. 혹시 지금 내 말에 애들이 관심이 없어요? 얘기 좀 하면 다들 귀찮아하네요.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조금만 말을 줄여보시길 권합니다. 말을 줄이는 건 내 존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존재가 더 깊어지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사람들은 당신 곁에 더 오래 머물 겁니다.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그 눈빛에서, 그 손짓에서 그 모든 경험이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공자는 말의 길이를 줄이고 말의 뜻을 깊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지금의 우리에게 침묵이야말로 품격이다라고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그 말 한 줄을 되새기며 하루의 말을 줄이고 뜻을 다듬으며 살아갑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길 바랍니다. 말 없이 전해지는 따뜻한 지혜, 그것이 노년의 가장 깊은 품격입니다.
다음은 고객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9 황인자입니다. 남편은 먼저 떠났고 혼자 산 지 꽤 됐습니다. 처음엔 나름 자유롭고 좋았습니다. 근데 점점 몸이 예전 같지가 않더군요. 허리도 안 좋고 입맛도 없어지고 무엇보다 혼자 있다는 게 이렇게 조용할 줄은 몰랐어요. 말을 안 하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내가 존재하는지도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딸이 말하더군요. 엄마, 우리 집으로 같이 들어와요. 혼자 계시는 거 마음에 걸려요. 그 말에 얼마나 눈물이 나던지요. 그래, 이제 나도 누군가랑 같이 살아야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딸 집에 들어갔습니다. 딸은 맞벌이였고 사위는 조용한 사람이었고 초등학교 3학년 손녀가 하나 있었습니다. 딸은 바쁜 와중에도 살뜰히 챙겨주었고 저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손녀 도시락 반찬 체크, 딸이 빨래를 개면 조용히 다시 정리, 사위가 설거지하면 슬쩍 다시 확인, 그렇게 하나씩 제 방식대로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딸은 처음엔 웃으면서 받아줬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딸의 말투가 점점 짧아졌습니다. 엄마 그냥 두세요. 엄마는 몰라도 돼요. 엄마 방식이랑 지금은 달라요. 손녀도 어느 순간부터 도시락 반찬을 남기기 시작했어요. 제가 해준 걸 먹기 싫어서가 아니라 제가 자꾸 간섭하니까 불편했던 거겠죠. 결정적인 순간은 어느 토요일 저녁 온 가족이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손녀가 밥 숟가락을 내려놓으면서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말 안 해줘서 좋아요. 그냥 조용하니까 밥맛이 더 좋아요. 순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말 한마디 한 것뿐인데 하는 마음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방 안에서 가만히 제 하루를 돌아봤습니다. 내가 도와주려던 건 맞지만 그게 도움이 아니라 감시처럼 느껴지진 않았을까? 내 말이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무언의 잣대처럼 들리진 않았을까? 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이 아이들은 다 잘 해내고 있었는데 왜 그걸 못 믿었을까? 그날 이후로 제가 스스로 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1. 먼저 말 걸기 금지. 2. 조언 대신 미소. 3. 참견하고 싶으면 일기장에 쓰기.
물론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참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말을 줄이자 딸이 저녁에 먼저 제 방에 와서 엄마 오늘 하루 어땠어요? 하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손녀도 자기가 도시락 반찬을 고르겠다고 하더군요. 내가 말로 뭔가를 바꾸려 할 때는 다들 멀어졌는데 말을 줄이자 다들 돌아왔습니다. 처음엔 외로웠지만 이제는 그 고요함 속에서 정말 내가 곁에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됐습니다. 요즘 저는 말보다 표정, 조언보다 눈빛, 간섭보다 기다림이 더 큰 힘이 된다는 걸 배웁니다. 말을 줄인다는 건 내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상대에게 여지를 주는 방식의 사랑이라는 걸 이제는 압니다.
말이 적은 사람은 왜 더 존중받을까요? 말이라는 건 지나치면 가볍고 절제되면 깊어집니다. 세상엔 참 많은 말이 떠다니지만 정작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건 크고 복잡한 말이 아니라 작고 단정한 말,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태도입니다. 제가 가장 존경했던 한 노인이 계십니다. 그분은 늘 조용히 앉아 계셨습니다. 회의 자리에서도 모임에서도 말 한마디 없이 듣기만 하셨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그분이 입을 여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한마디, 딱 한 문장. 그 말엔 묵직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분의 침묵이 그 한마디에 무게를 실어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말을 많이 해야 소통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소통은 상대가 말하고 싶은 걸 기다려주는 것, 그걸 조용히 지켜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침묵은 단지 아무 말 안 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침묵은 상대를 존중하고 내 감정을 가라앉히고 생각을 다듬는 아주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로 가르치려는 습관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요즘 아이들은 말보다 행동을, 훈계보다 태도를 먼저 봅니다. 예를 들어 밥 남기지 마라 라고 하루에 10번 말하는 것보다 밥을 깨끗이 비우는 어른을 하루에 한 번 보는 게 훨씬 더 깊이 박힙니다. 그래서 저는 말을 줄이고 시선과 표정, 손의 움직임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 안에 담긴 기다림, 배려, 신뢰가 말보다 훨씬 강하게 전해질 수 있거든요. 한 손자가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항상 조용한데 무슨 말씀이신지 느낌이 와요. 그 말을 듣는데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큰 칭찬을 받은 것 같았습니다.
말 없이도 전해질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진심이란 뜻이니까요. 어르신 여러분, 말이 많은 사람은 지식을 줄 수는 있지만 말이 절제된 사람은 신뢰를 줍니다. 나이 들어 존중받는 사람은 말을 많이 한 사람이 아니라 듣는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말을 줄이고 하루에 한 번 눈빛으로 진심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침묵이 당신을 더 깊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다음은 고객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2 된 이상용입니다. 40년 넘게 공무원으로 일했고 은퇴하고 나서는 취미 생활하며 조용히 지내고 있죠. 그런데요, 제 인생에서 제일 어렵고 고된 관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 아들입니다. 어릴 땐 아들이 뭐든 제 말을 잘 들었어요. 공부하라면 공부했고 예의 지키라고 하면 인사도 잘했습니다. 그런데 20살 넘고 사회 나가고 결혼까지 하고 나니 제가 하는 말에 항상 반박이 붙더군요. 아빠 생각은 알겠는데 요즘은 좀 달라요. 그건 아빠 세대 때 얘기고요. 그만 좀 간섭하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너보다 인생을 30년은 더 살아봤다. 너 지금 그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서 그래. 나는 네가 망가질까 봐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결국엔 대화가 아니라 논쟁이 됐고 말이 길어질수록 서로 마음이 멀어졌습니다. 심지어 어느 날 며느리가 조심스레 그러더군요. 아버님, 혹시 말씀하시기 전에 이 말이 꼭 필요한가 한 번만 생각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말 듣는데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내가 그 정도였나? 싶더군요. 그러다 우연히 노인시대 행복카페에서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거기서 침묵 훈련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말로 설득하려 하지 말고 당신의 진심을 침묵 속에 담아보세요. 필요하다면 편지를 써보세요. 처음엔 웃음이 나왔습니다. 나이 70 넘어서 편지요? 그것도 아들한테? 그런데요. 그날 밤 괜히 잠이 안 오더군요. 그래서 책상에 앉아 조용히 펜을 들었습니다. 아들아, 내가 네게 너무 말로만 다가가려 했던 것 같다. 너는 이미 잘 살고 있는데 내가 자꾸 고치려고 했던 것 같아. 사랑한다. 그 마음이 자꾸 잔소리처럼 나왔던 거 이제야 미안하구나. 글을 쓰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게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이었더라고요. 편지를 건넨 지 며칠 뒤 아들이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버지, 편지 잘 받았습니다.
저도 사실 늘 마음이 불편했어요. 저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말다툼 없는 대화를 했습니다. 서로 듣고 서로 쉬고 서로 웃는 그런 대화요. 말을 줄였더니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말을 멈췄더니 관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편지 한 장이 우리 둘 사이를 다시 잇는 따뜻한 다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지금도요, 책상 서랍 맨 안쪽에 그 편지 원본을 고이 넣어두고 있습니다. 그걸 꺼내볼 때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였다는 걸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앞서 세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마음이 참 조용해졌습니다. 다들 그러셨을 겁니다. 말을 줄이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만큼 관계가 바뀌고 인생이 깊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공자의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함께 나눠 보겠습니다. 하루 한 번 10분 침묵하는 시간 갖기. 하루 종일 말이 쏟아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 앞서게 되고 말의 날이 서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이나 저녁 하루 한 번 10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앉아 있는 시간을 권합니다. 그냥 창밖을 봐도 좋고 손을 모으고 앉아도 좋습니다. 그 시간 동안 입은 닫고 생각과 마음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 말보다 생각이 먼저 움직이는 습관을 만드는 시간이죠. 가족과 식사할 때 먼저 듣고 나중에 말하기. 이건 아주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운 실천입니다. 식탁에 앉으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오늘 뭐 했니? 그건 이렇게 해야지 하고 말부터 꺼내기 쉽습니다. 그때 한 박자만 멈추고 오늘 하루 어땠어? 하고 묻고 조용히 듣는 연습을 해보세요. 듣는 사람이 있는 자리는 말하는 사람의 마음이 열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르신의 말은 제일 나중에 나올수록 더 크게 들립니다. 손편지로 진심을 전해보기. 혹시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말로 꺼내면 싸움이 될 것 같다면 글로 써보는 건 어떨까요? 짧게라도 좋습니다. 한 문장이어도 좋습니다. 나는 내가 내 마음을 몰라줄까봐 자꾸 말을 하게 되더라. 그래도 항상 사랑한다. 지금은 그냥 웃는 내 얼굴이 보고 싶다. 이런 말은 말로 들으면 지나가지만 글로 읽으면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공자도 말했습니다. 묵언은 성찰이요. 글은 마음을 담는 그릇이다. 말하기 전에 이 말이 정말 필요한가? 되묻기. 이건 제가 매일 저 자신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말이 입술 끝까지 나왔을 때 이 말이 지금 꼭 필요한가? 이 말이 상대를 살리는가? 아니면 내 감정을 푸는가? 이 질문을 한 번이라도 던지면 불필요한 말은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한 번 삼킨 말은 상대의 마음을 보호하고 내 지혜를 깊게 만들어줍니다. 이 네 가지 실천은 어렵지 않지만 삶을 깊게 만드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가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말로 살아온 세월이 아니라 이제는 말 없이 전하는 삶, 그 안에 공자가 말한 군자의 품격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자의 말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많지 않다. 침묵 속에 가장 큰 힘이 있다. 오늘도 말을 줄이고 뜻을 깊게 담는 지혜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말은 줄고 마음은 깊어질 때 노인의 품격은 더 빛이 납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수많은 말을 해왔습니다. 누군가를 설득하려고, 지켜주려 하고, 때로는 사랑을 증명하려고 수많은 단어를 꺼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말보다 더 강한 방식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존재로 전하는 지혜입니다. 아무 말 없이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는 손, 고개 끄덕이며 들어주는 눈빛, 필요한 때 잠시 침묵하며 기다려주는 마음, 이것들이 바로 노인의 삶이 줄 수 있는 가장 깊은 위로요, 가르침입니다. 공자는 말이 많아야 지혜롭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말을 줄이되 뜻은 깊게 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지혜는 말을 넘어서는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설명이 아니라 조용한 믿음, 강한 주장보다 묵직한 여백입니다. 그럴 때 당신은 말하지 않아도 가족에게, 이웃에게, 사회에게 깊은 사람, 든든한 사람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말이 줄어든 만큼 세상은 당신의 마음을 더 가까이 듣게 될 겁니다. 끝으로 한 가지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많이 반복해서 들으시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함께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활동하고 있는 노인시대는 60세 이상 시니어분들을 위한 삶의 동반자이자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지혜를 나누는 곳입니다. 건강, 재무, 인간관계, 심리까지 노후의 삶에 꼭 필요한 주제들을 저희 노후 코디네이터가 함께 연구하고 상담해 드리고 있어요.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나도 한번 상담 받아보고 싶다, 내 이야기도 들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요. 아래 댓글 게시판에 무료 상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 노후 코디네이터들이 언제든 곁에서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 지금 이 순간에도 든든한 사랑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노인시대 노후 코디네이터 남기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 warm, gentle, and inspiring instrumental track. The soft mood of acoustic oppression. The music of the music earth, the music earth, the music earth, the music earth, and metal percussion. The warm, gentle, and inspiring instrumental track. And elderly way.